자, 여기 마플 104쪽입니다. 104쪽 580번 문제 봅시다. 자, 그림을 보고 F0은 현재 얼마야? 0이죠. F의 4분의 1은 2분의 1이죠. F의 2분의 1은 1이죠. F의 4분의 3은 2분의 1이고 F1은 0인데 <clears throat> F의 n 플러스 1은 F 합성 Fn으로 정의하고 F의 4분의 1, F2의 4분의 1 해서 <clears throat> F의 10의, 자, 여기 문제죠. 자, F의 4분의 1은 2분의 1이죠. F2의 4분의 1은 그 2분의 1을 다시 넣으라는 얘기지. 2분의 1 넣으면 1이죠. F3의 4분의 1은 다시 그 1을 집어넣어 0이죠. F4의 4분의 1은 다시 0을 집어넣어. 0을 집어넣으니까 또 0이지. 그러면 F5의 4분의 1은 또 F0이니까 계속 0이죠. 자, 그럼 얘는 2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계속 0이다. 그러니까 몇 개까지 가더라도 그냥 2분의 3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83번. 583번. 얘도 그림이 F1이 2고 F2가 3이고 F3이 1이고 F4가 4. 보고 쓴 거예요. 여기서 F의 20191 마이너스 F의 20201은 얼마냐? 라고 물어봤네요. 자, 역시나 하나씩 해봅시다. F1은 2죠. 자, 그 다음에 F2의 1은 다시 그 2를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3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F3의 1은 3을 집어넣어.
1이네. 자, 그러면 F4의 1은 1이 들어가니까 2죠. 결국 뭐야? 2하고 3하고 1이 반복이 되네요. 2, 3, 1, 2, 3, 1 반복된단 말이야. 여기는 F의 3의 배수. 그죠? 여기는 F의 3의 배수 플러스 1. 여기는 F의 3의 배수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2019 얘가 3의 배수란 말이야, 정확히. 얘가 3의 배수니까 값이 얼마야? 1이야. 그죠? 1이라고. 왜? 2, 3, 1이 반복된단 말이야. 얘가 1이고, 그 얘는 뭐야? 그 다음 항이니까 다시 2가 되겠죠? 1 빼기 2 마이너스 1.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586번으로 갑니다. 105쪽이죠. 얘는요, fx의 그림이 얘는 x가 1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1이라는 상수함수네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x가 1 사이일 때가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자, 마이너스 1이라는 상수함수네요. 이걸 보고 f 합성 f를 예상하라는 얘기야. 모양을. 자, 그럼 여기 f 합성 f는 f의 fx를 말하는 거니까 1, 여기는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1. 여기는 fx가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여기는 fx가 이런 경우가 되겠죠? Fx가 마이너스 작은 경우가 어디냐? 그림상에서 x가 1보다 큰 경우죠? 여기는 x가 1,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경우지. 마이너스 1부터 x가 1 사이인 경우지. 다시 한번 f 합성 f는 1이고 마이너스 fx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죠. 여기가 좀 어렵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는 다 되겠죠. 자, 이 모양을 그리면 x가 1보다 클 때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요. 그럼 몇 번? 2번이 답이 있네요. 이 그림을 보고 식을 만들고, 식을 보고 합성함수의 식을 만들고, 그 식을 보고 다시 그림을 그리는 그런 복잡한 문제입니다.